안녕하세요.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대조노인복지관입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7월 30일 중복을 맞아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과 하나건설ENC의 후원으로 지역 내 저소득 어르신과 이용어르신을 모시고 더위타파 사랑의 복삼계탕 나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조리사님이 한약재를 넣고 끓여낸 한방삼계탕을 따뜻하게 담아 한 그릇 한 그릇 정성껏 준비하였습니다. 영양사가 새싹쌈과 고소한 계란 지단으로 풍미를 더했습니다. 여기에 절편, 시원한 수박, 홍삼 음료까지 곁들여 어르신들의 건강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보양식이 완성되었습니다. 행사 시작 전 이우석 관장이 중복을 맞아 어르신들께 무더위 극복과 건강을 기원하는 인사말을 전하고, 이어 이번 행사를 후원해주신 주식회사 하나건설 ENC 서기복 대표의 따뜻한 인사말도 이어졌습니다. 직원들이 직접 배식에 나서 영양 가득한 한방삼계탕을 어르신들께 정성껏 전달해드렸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정성껏 준비된 보양식을 맛있게 드시며 무더위를 잊고 잠시나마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중복을 대해서 진짜 보양식 맛있는 거 제공해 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건강하게 복지관에 오래오래 다닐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번 한방삼계탕 나눔이 어르신들께 작은 힘이 되길 바라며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건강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대조노인복지관이었습니다.